얼마 전에 산 저희 집 냉장고입니다. 냉동실이 고장나서 하이마트에서 72만 9천원 주고 샀고요. 위에는 2리터 물 이렇게 보관을 해두고 있고요. 그 밑에 칸은 반찬 칸입니다. 요 통은 김치가 들어있고요. 여기 반찬 9가지. 요거는 어제 반찬을 안 산 지 너무 오래돼서 오랜만에 반찬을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칸은 된장이랑 쌈장, 고추장 마가린이 있고요. 요쪽은 야채칸, 느타리버섯, 호박, 대파, 양파 들어있고요. 요쪽은 두부, 베이컨, 소세지 3분 카레에 넣어놨습니다. 밑에 칸은 냉동실입니다. 아이스크림 2개 있고요. 요쪽은 국거리 쓸 소고기 넣어놨고요. 여기는 야채. 여기 비어있네요. 여기는 제가 가장 아끼는 해물, 오징어, 새우 들어있습니다. 지금 비가 와서 부대찌개를 해 먹으려고 세팅을 다 해놨습니다. 신라면 하나 넣을 거고요. 이제 끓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태풍이 와서 비가 오고 있네요. 그래서 저는 부대찌개를 끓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반찬들은 반찬 가게 가서 장을 봐왔어요. 저희 동네 반찬 가게는 가격이 좀 싸더라고요. 요 장조림만 5,000원이고요. 오이지는 3,000원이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2,000원이에요. 오랜만에 진짜 반찬 원 없이 한번 먹어보고 싶어서 9첩 반상 한번 차려봤습니다. 부대찌개 9첩 반상. 야, 식당 온 거 같죠? <laughs> 그릇만 이 플라스틱 용기라서 그렇지 이걸 옮겨주면 되긴 하는데 사실 좀 그릇에다가 미리 옮기기가 귀찮아서 그냥 이대로 먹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을 불으니까 덜도록 할게요. 와, 제가 늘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먹었는데 라면, 짬뽕 요런 거 <laughs> 오랜만에 가끔씩 한 번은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어줘야죠.
자, 그리고 제가 요새 헬스 중이라서 술은 안 먹으니까 술 대신에 소주잔에다가 물 한 잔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배. 오, 역시 야, 부대찌개. 오, 냄새. 와. 야, 소세지도 하나 올려주고 소세지 한 입. <clears throat> 어우, 소세지 완전 맛있다. 백설에서 나온 소세지거든요. 그 핫도그에 들어가는 그 소세지 맛이에요. 그 다음에 마늘종. 야, 마늘종 맛있다. 느타리버섯. 그 다음 요건 가지. 이건 감자입니다. 그 다음 취나물. 야, 다 맛있다. 저희 단골 반찬 가게인데 반찬이 다 맛있어요. 그 다음 요거는 오이지예요. 오이지. 제가 오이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다음에 유일하게 5,000원짜리 장조림.
야, 헬스장 갔다 와서 제대로 포식하네요. 오랜만에. 밥을 다 먹었습니다. 밥을 말다가 국물이 튀어서 옷을 바꿔 입고 왔습니다. 물 한 잔 먹을게요. 아, 건배. 물 건배. 오랜만에 제가 반찬 여러 개 사서 배부르게 고퀄리티로 밥을 먹었더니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이 사람이 자존감이라는 게 진짜 참 중요하거든요. 이 자존감이 낮으면은 이 사람들한테 무시를 당해요. 그래서 여자가 없어도 이렇게 집에서 잘 먹고, 그리고 여자를 안 만나더라도 옷도 좀 사 입고, 그리고 여자가 올 일은 없지만은 집도 깔끔하게 살고, 이런 게 저는 자존감을 올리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집에 왔는데 집도 지저분하고 정리정돈 안 돼 있고 그러면은 폐인 같은 느낌? 그런 느낌 들잖아요. 내가 여자도 없는데 집도 구질구질하게 살고 이러면은 진짜 완전 노총각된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저는 그게 좀 싫더라고요. 뭔가 서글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 느낌이 좀 싫어가지고 집도 저는 깨끗하게 사는 게 좋고요. 옷도 그래요. 제가 사람을 만나는 게 아니라서 좋은 옷을 살 필요도 없지만은 그래도 가끔씩은 그냥 내 자신에게 투자한다는 생각으로 집에다가 그냥 <laughs> 계속 걸어두기만 하지만은 그래도 한 번씩 그냥 집에서 입어보고 이러면은 또 자존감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나도 좀 이렇게 옷 입으니까 멋있네, 괜찮네, 또 이런 생각 들면서 또 자존감이 올라가고, 그래서 자존감을 올리기 위해서 자기한테 투자를 해야 한다는 생각을 합니다. 먹는 것도 너무 대충대충 먹으면 또 자존감이 떨어지거든요. 제가 옛날에 돈 아끼려고 맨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사발면, 편의점 도시락 이걸로 며칠을 계속 먹었더니 서글퍼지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그래서 <laughs> 돈이 좀 더 들더라도 식당 가서 밥을 먹던가 그래야겠더라고요. 어쩌다 한 번 정도는 괜찮은데 매일매일 그렇게 먹다 보면은 되게 슬픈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끔씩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야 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자가 없어도 무시당하지 않고 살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존감을 가지고 사시고요. 그리고 제가 친구한테 자주 뭐 장난식으로 듣는 얘기인데, 네가 그러니까 여자가 없지, 우스갯 얘기로 자주 듣기는 한데, 그게 사실 조금 상처가 되기도 해요. 뭐 물론 맞는 말이긴 한데, 친구 입장에서는 이렇게 해야 얘가 정신 차리고 좀 충격을 먹어야 좀 바뀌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으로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진짜 그런 얘기 안 들으려면은 꾸미고 자기 관리 잘하고 혼자 살수록 더욱더 당당하고 멋지게 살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기의 약점, 뭐 그런 거를 노출시키다 보면은 은연중에 뭐 나를 좀 무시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뭐 그 사람들이 의도해서가 아니라 그런 모습이 한두 번이 아니라 막 계속 보여지게 되면은 이게 자연적으로 그렇게 박히는 것 같아요. 그런 인식이. 예. 아, 쟤는 저런 사람이구나. 그러면서 약간 얕잡아 보게 되고 그런 느낌으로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내 자신이 항상 나 자신을 아끼고 관리도 계속 해줘야 되고 그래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밥 먹고 제 생각을 또 좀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건강한 여름 보내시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